일단 클로린드부터 좀 정리를 해보자면 생명의 계약을 사용하는 딜러잖아요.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까지 어려운 딜러는 아닌 것 같아요. main skill set 자체가 전부 다 원소 전투 스킬에 몰빵되어 있는 캐릭터 같긴 합니다. 이 친구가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총을 때리는 거랑 돌진기가 생기게 되는데, 저 총 같은 경우는 일반 공격을 사용하게 되면은 총 공격을 하는 거고, 그리고 저 돌진 공격 같은 경우는 이제 원소 전투 스킬을 다시 한번 누르면은 저렇게 돌진 기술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특징이 뭐냐면 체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소 전투를 쓰고 나서 평타를 때리기 시작하면은 생명의 계약이 찹니다. 체력이 차는 게 아니라 생명의 계약이 반대로 차거든요. 그래서 생명의 계약을 더 늘리고 그 다음에 이제 원소 전투 스킬을 다시 사용해가지고 돌진을 하면 피가 찹니다. 그리고 다시 평타를 치면은 생명의 계약이 차요. 그러니까 클로린드 같은 경우는 계속 평타를 치다가 원소 전투 스킬로 돌진해서 생명의 계약 리셋시키고 피 채운 다음에 다시 평타를 쳐서 생명의 계약을 채우고 돌진으로 리셋하고 그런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캐릭터가 사이클이 평타 한 세 번 치고 이 스킬 한번 쓰고 이런 개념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은데, 생명의 계약이 낮을 때는 저 평타 딜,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해서 변하는 저 평타 딜에 관통 효과가 부여가 되고 생명의 계약 수치가 높을 경우 밤 꿰뚫기에 공격 범위와 피해가 증가한다고 하네요. 정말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이 스킬 써가지고 평타 때리다가 다시 이 스킬 써가지고 돌진 한번 때리고, 그리고 평타 때리다가 생명의 계약 쓰면 이 스킬 써가지고 다시 한번 때리고, 이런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캐릭터 같아요. 되게 직관적인 캐릭터입니다. 그렇게 막 어려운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클로린드 캐릭터 특성 중 하나인데, 클로린드한테 힐을 주면은 클로린드 체력이 차는 게 아니라 이 생명의 계약이 반대로 차거든요. 그래서 이게 클로린드한테는 힐을 주는 게 실상 이 생명의 계약을 늘려주는 거라 밤 꿰뚫기를 계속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특성 중 하나가 생명의 계약이 일정 비율로 넘어가면은 클로린드 치명타 확률이 증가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힐러랑 쓰는 이유를 만들어주긴 했어요. 그래서 생명의 계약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캐릭터가 좀 특이한 게 여기서 푸리나랑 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클로린드한테 힐이 들어가면은 클로린드의 체력이 차는 게 아니라 생명의 계약이 찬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반대 효과도 다르게 적용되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푸리나랑 사용하면서 클로린드를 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클로린드의 원소 폭발 자체가 번개 원소 데미지를 주고 생명의 계약을 채워주는 그런 효과거든요. 지금 보시면 푸리나의 소환수가 공격을 할 때 클로린드의 피가 깎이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의 계약이 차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푸리나 특성 중 하나인 원소 전투 스킬을 썼을 때 파티원 피가 깎이는 효과가 클로린드한테 적용이 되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힐과 똑같은 개념으로 이게 생명의 계약이 증가하거나 감소를 하는 건지, 아니면 푸리나 특성에 따라서 피가 감소하는 건지 이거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클로린드랑 프리나를 직접 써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되게 스타일리시한 캐릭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정리하자면 간단하게 원소 전투 스킬 쓰고 평타 때리다가 생명의 계약 차면은 이 스킬 다시 한번 써가지고 리셋시키고 피 좀 채우고, 그리고 생명의 계약 모자란다 싶으면 궁극기 써가지고 생명의 계약 채우고, 그리고 다시 이 스킬 써가지고 리셋시킨 다음에 평타 쳐가지고 딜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캐릭터가 구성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는데 난이도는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원소 전투 스킬 쓰고 나서 평타에 생명의 계약이 낮으면 관통 효과가 생긴다고 했으니까 평타를 때렸을 때 저 뒤에 있는 보물사냥단까지 맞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이게 주기적으로 리셋을 계속 해야 되는 캐릭터 같긴 해요. 파티 내 캐릭터가 번개 관련된 반응, 뭐 감전이라거나 만개, 촉진 이런 거를 발동하게 되면은 클로린드의 일반 공격으로 가하는 번개 원소 피해, 그러니까 원소 전투 스킬 쓰고 나서 평타 때리는 거 있잖아요. 그 딜이 올라가고 그리고 원소 폭발 피해도 증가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클로린드는 좀 파티를 덜 탈 것 같긴 해요. 여러모로 좀 덜 탈 것 같은 게 번개에 관련된 원소 반응이면은 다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좀 여러 가지로 쓰일 것 같긴 합니다. 이게 트리거 자체가 일반 공격 트리거라서 행출하거나 야란 같은 그런 캐릭터들이랑도 사용할 수 있고 힐하고도 그렇게 크게 연관이 없어 보여가지고 프리나랑 사용하는 것도 그렇게까지 제한이 없어 보이긴 해요. 베넷이랑도 어울리고 그리고 슈브르즈랑도 어울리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이 캐릭터도 결국 공격력 기반 캐릭터이기 때문에 베넷 효과 다 받고 슈브르즈 효과도 다 받을 거예요. 그래서 파티에 제한이 없다는 게 좀 장점이지 않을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거겠죠. 클로린드를 봤을 때 과연 잡몹들을 정리할 때 효율적일 수 있느냐, 그거는 좀 써봐야 할 것 같아요. 저 관통 효과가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물론 저 돌진기에 광역 범위 피해가 있긴 한데 몬스터가 많이 나왔을 때 그 정도로 정리가 빠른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물론 딜로 밀면 되겠지만 원신 오토 에임이 진짜로 별로라서 내가 단일 타깃을 때리다가 원소 전투 스킬을 써서 돌진기를 때렸는데 갑자기 타깃이 바뀐다던가 그런 경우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구현이 돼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여기도 보면은 계속 타깃이 계속 바뀌잖아요. 단일 딜을 때렸을 때 처리가 안 되고 타깃이 바뀌어버리면 다시 부활하는 그런 몬스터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해랑기라던가. 그래서 그런 애들 사용할 때는 되게 애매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래서 클로린드는 일단 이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시그윈 같은 경우가 오히려 더 궁금한 캐릭터긴 합니다. 신기해요. 여러모로 알 수 없는 캐릭터라고 해야 될까? 이게 겉보기에는 힐러 같은 캐릭터긴 한데 막상 스킬 메커니즘을 보면은 퓨어 힐러 느낌은 나지 않는다, 그런 느낌이죠. 시그윈이 가지고 있는 힐 옵션 자체가 원소 전투 스킬에밖에 힐 효과가 없거든요. 지금 들어보니까 이렇게 원소 전투 스킬을 써가지고 큰 거품을 만들거든요. 저렇게 큰 거품을 만들었을 때 총 5번 튕겨요. 튕기는 동안에는 파티원의 힐이 들어가고 그리고 저 거품이 터지는 순간 시그윈한테 힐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전반적으로 힐량을 봤을 때 물론 캐릭터를 써봐야 알겠지만 그렇게까지 모자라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홀딩 해가지고 사용하는 시간을 생각해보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힐량이 원하는 만큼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할 때 저런 작은 소형 몬스터 같은 경우는 방울에 갇히기도 하고 느비에트한테 있는 원천의 방울, 저게 시그윈한테도 떨어지긴 하는데 저걸 먹으면 생명의 계약이 생기고 생명의 계약을 제거하면 원소 에너지가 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그윈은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고 나서 원천의 방울을 먹고 생명의 계약을 만든 다음에 원소 에너지를 채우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캐릭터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의문이 더 증폭되는 게 왜 그러냐면 궁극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원소 폭발을 보시면 전혀 힐하고는 관계가 없는 그런 원소 폭발이란 말이에요. 누가 봐도 딜링기죠. 물론 저거를 나중에 봐야 알겠지만 힐을 하는 옵션 이야기가 없는 걸 보면은 저거는 100% 딜링기가 맞는 것 같단 말이에요. 고유 특성 적당한 휴식은 필수를 개방을 하면은 강제 진정 게이지가 생기는데 진정 게이지를 소모하는 방법이 파티 내 캐릭터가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은 진정 게이지가 감소하고 시그윈의 물원소 피해가 증가하고 그리고 원소 전투 스킬 피해가 증가한다고 하잖아요. 스킬 메커니즘 자체도 그렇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옵션 자체도 그렇고 딜에 집중돼 있는 그런 옵션들이 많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물원소 피해 보너스라던가 원소 전투 스킬 데미지가 올라간다던가 그런 류의 스킬 세트들이 많아요. 저 원소 전투 스킬을 던져놓고 그리고 궁극기 한번 시원하게 갈기고 들어갔다가 클로린드 같은 캐릭터로 원소 전투 스킬로 때리고 그리고 다시 시그윈 한번 나와서 원소 전투 스킬 던지고 구슬 두 개 먹고 궁극기 한번 시원하게 또 갈기고 들어갔다가 계속 swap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캐릭터 같거든요. 그래서 이 시그윈이라는 캐릭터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퓨어 힐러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얘가 진짜 나와봐야 알 수 있는 캐릭터 같아요. 근데 지금 당장의 스킬 세트만 보면은 아무리 봐도 퓨어 힐러 느낌은 나지 않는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시그윈도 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